할렐루야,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정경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일 수요일 수요 기도 예배 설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 본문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제목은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 주제로 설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은 산상수훈 첫 번째 <laughs> 장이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그 제자들을 <laughs> 모아서 이 제자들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셔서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느니 천국이 너희 것이다. 팔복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 팔복 이후에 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 제자들의 그 정체성이 무엇인가 그에 대해서 분명하게 하신 말씀이 본문이 되겠습니다. 먼저 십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라. 첫째는 세상의 소금이 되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음식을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맛을 내는 그, 어, 조미료가 바로 소금인 것입니다. 이 소금은 맛을 내는 중요한 음식의 재료가 됩니다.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어버리면은, 어, 무엇으로 짜게 하려요? 짜게 할 수 있는 수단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소금의 고유한, 어, 역할은, 어, 이 음식을 만들 때에 에, 맛을 내게 하는 그 가장 그 중요한 재료가 소금이 됩니다. 만약에 이 소금이 맛을 내지 못하면은 후에는 아무 쓸데없이 버려진다. 다만 밖에 버려져서, 어, 사람들에게 밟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에, 맛을 내는 소금이 되라. 근데 이 소금이, 이 맛을 내는 소금이 어디서 그 역할을 해야 되는가? 세상에서 해야 된다. 그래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십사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 숨겨지지 못할 것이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 되라. 두 번째입니다. 이 빛은 어, 이 세상에서 비춰야 되는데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한다. 어, 빛이 비춰지면은 동네를 숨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산 위에 데려가서 제자들을 데려가서 강론하시면서 팔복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고 또 제자들에게 그 너희들은 어떤 사람이 되라, 제자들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설명했는데, 첫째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소금은 맛을 잃으면 안 된다. 맛을 잃게 되면 밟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빛. 빛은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제 소금이라는 어, 비유, 또 빛이라는 비유, 세상의 소금, 세상의 빛, 이것이 무슨 의미를 표현하고 있는가? 그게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빛은 무엇인가? 그리고 빛은 누구에게 비춰야 하는가? 소금은 무엇인가? 소금은 어디에 사용이 되어야 하는가? 빛은 착한 행실이 바로 빛입니다. 그리고 소금은 뭐냐? 착한 행실입니다. 제자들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착한 행동, 착한 행실이 바로 빛이고 바로 소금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빛, 빛은 누구에게 필요한가? 빛은 사람에게 빛이 필요하다. 어두움 속에 있는 사람에게 빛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소금은 어디에 필요한가? 음식을, 음식의 맛을 내는 데 있어서 중요한 자료가, 재료가 소금인데, 그 음식을 먹고, 어, 그 음식을 먹을 사람, 사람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소금과 빛은 착한 행실인데, 착한 행실을, 착한 행동, 착한 행실을 해야 될 그 대상이 누구냐? 사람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대제사장과 또 당시에 이 성전의 예배, 또 성전을 중요하게 생각했던 이, 그, 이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성전 예배에 참여했던 이 사람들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기보다 자신들의 그 예배하는 그 행위, 헌금을 하는 행위, 예배에 참여하는 그 행위, 그리고 그 마음가짐을 바르게 갖는 그 착한 행실, 착한 행동을 하나님께 보이려고, 하나님께 하려고 노력했던 것. 이런 것, 어, 상황을 비교해서 봤을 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내용은 그 대상, 착한 행동, 착한 행실을 해야 될 그 대상이 사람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십육 절에 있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이 빛은 착한 행동, 착한 행실인데 이 착한 행실은 사람에게 비치게 하라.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사람들이, 제자들이 행동하는데 살아가는 데 있어서 착한 행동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당시의 사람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라. 사람들이 알게 하라. 이 말씀이 십육 절입니다. 그런데 영광은 누가 받느냐? 사람들에게 착한 행동을 하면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 말씀을, 이 말씀으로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첫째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세상의 소금이다. 둘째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셋째는 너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방법은 사람들에게 착한 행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은, 돌릴, 돌리려고 하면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사람들에게 좋은 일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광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를 구주로 믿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신앙은 행동, 생활로 표현이 되어야 되는데 신앙을 행동으로 표현할 수 있는 그 대상이 사람이다. 그 사람이라. 그 사람들에게 착한 행실로 세상의 빛으로서 소금의 역할을 감당을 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착한 행실을 하면은 영광을 누가 받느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은혜를 받고 또 하나님의 그 말씀의 내용을 깊이 알고 그것을 우리 생활 속에 실천할 때에 실천의 그 대상이 사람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누구에게 착한 일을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누구에게 착한 행실을 보여줘야 되겠습니까? 첫째는 우리 가족들에게 착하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편은 아내에게 착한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내가 좋은 일, 좋아하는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내는 남편에게 착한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남편이 좋아하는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부모들은 자녀들에게 착한 행동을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은 부모님들에게 착한 행동, 좋은 일을 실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형제들은 자매들에게 좋은 일을 하고 자매들은 형제들에게 좋은 일, 착한 일을 해야 됩니다. 동생은 형이나 누나에게 착한 일을 해야 됩니다. 좋은 일을 하려고 여러분 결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형과 누나는 동생들에게, 여동생들에게, 남동생들에게 좋은 일, 착한 일을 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친구들에게 착한 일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 생활을 하면서 교회 안에서 만난 친구, 교회 밖에서 만난 친구, 학교에서 만난 친구, 군대에서 만난 친구, 또 회사에서 만난 친구, 이 친구 관계 속에서 우리가 이해관계가 발생할 수가 있는데 이때에 못되게 하지 말고 친구들에게 착한 행실을, 착한 행동을, 빛과 소금의 역할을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반드시 실천한다. 이런 각오를 가지고 착하게, 착한 행동으로 섬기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누가 영광을 받느냐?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누구에게 착한 일을 해야 되는가? 우리가 교회 모일 때에 교인들에게 착한 행실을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역자들은 우리 성도들에게 착한 행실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집사님들은 우리 집사님들에게, 또 어, 교회 중직자들은 또 목사님과 또 여러 성도들에게, 또 교회 오래 신앙의 연조가 깊으신 분들은 신앙의 연조가 또 옅은 우리 초신자들에게 차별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것을 행동으로 실천할 때에 착하게 착하게 착한 행실로 우리 서로 교인들 간에 화목이 이루어지고 사랑 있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누가 영광을 받느냐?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누구에게 착한 일을 해야 되느냐? 또 어디에서 착한 일을 해야 되느냐? 우리 직장에 다니시는 분, 또 우리 학생들은 학교가 직장인데 우리의 대부분 생활을 직장에서 합니다. 대부분의 시간을 학교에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학교에서 만나는 우리 선후배, 또 어, 룸메이트, 그 다음에 클래스, 어, classmate, 직장에서 만나는 상사들, 동료들, 그리고 함께하는 팀원들, 이런 사람들이 다 우리가 섬기고 착한 행실을 보여줘야 될 대상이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고 하면은 교회에 와서 많은 일을 하고 또 기도하는 시간을 많이 가져야 되고 또 많은 헌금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고 또 예배할 때에 마음가짐, 찬양 이것을 정교하게 아름답게 우리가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그것이 틀린 것은 아니에요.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너희 착한 행실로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했을 때에 너희는 우리는 세상의 빛으로서 소금으로서 소금과 빛의 역할, 착한 행실을 보여줘야 될 대상이 누구냐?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사람. 우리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장소가 직장입니다. 직장에서 착한 일을 해야 됩니다. 직장의 상사들에게 착한 일을 해야 됩니다. 직장의 동료들에게 착한 일을 해야 됩니다. 직장에, 직장에서 만나는 거래처의 사람들, 직장에서 만나는 그 고객들, 고객들에게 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착한 행실을 통해서 그들을 사랑으로 섬기고 그들의 필요를 챙겨주는 것, 그것이 빛이 되고 어두움을 밝히는 것이고, 거기에 맛을 내게 하는 소금의 역할, 그것이 바로 착한 행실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직장의 사람들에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의 빛으로서 소금으로서 착한 행실을 하면은 영광을 누가 받느냐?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공간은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삶의 터전에서 또 일상 생활 속에서 직장을 빼고 가정을 빼고 교회를 빼고 일상생활 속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이웃인 것입니다. 이웃이 이웃들에게 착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율법사가 질문할 때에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진실로 사랑해야 할 대상은 하나님인데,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행위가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너무나 구체적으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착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의 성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세워주시고 우리를 세상의 소금으로 세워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착한 행동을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실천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성도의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우리 교인들을, 우리 성도들을 주여 도와주시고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